아, 이거 쌀먹하려고 지금 이게 천삼백만 원 썼는데 계속 돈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진짜 요즘 돈 너무 많이 쓰는데. 아, 구매 총액 사만 삼천 다이아. 이게 또 뒤에 있는 거는 밀렸거든요. 아, 지금까지 얼마나 벌었는지 한번 볼까요? 아니, 말 나온 김에 지금 쌀먹하면서 좀 번 돈 한번 체크 한번 해보자. 어, 궁금하긴 하네. 자, 일단 이미르 쌀먹 영상 하면서 어, 얼마나 벌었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제일 먼저인 것 같은데, 자, 레전드오브이미르 엠버 노가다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일 처음 했을 때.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오만 개를 캤어요. 근데 오만 개 캐는데 걸린 시간이 여섯 시간 걸렸네. 어, 여섯 시간 걸려서 사천 다이아, 어, 삼천구백오십에 팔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거. 일단 이게 첫 번째. 두 번째가 이걸 거야, 아마.
자, 오늘 해볼 거는 이미르에서 다섯 시간 몰이사냥에서 쌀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만 원짜리 캐릭으로 다섯 시간 몰이 사냥하면 얼마나 벌까? 이게 아마 처참했을 텐데. 다섯 시간 사냥했는데 레전드죠? 어, 삼십 다이아 벌었습니다. 삼십 다이아. <laughs> 시간당 육 다이아 벌었어요. 레전드. 자, 세 번째 영상이 이거거든요. 시간당 칠백 다이아 버는 거.
자, 오늘은 꼴 노가다.
그리고 이제 황금방 가가지고 은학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게 이제 한 시간에서 칠백 다이아 벌었었지. 칠백사십 다이아인데 대충 칠백 다이아. 그리고 어, 이거 꿀먹 노가다.
자, 오늘 할 노가다는 미군 크로
어, 이거 완전히 낚시당했죠. 다섯 시간 해가지고 삼백 다이아. 전거에 비하면 나쁘지 않아요. 요거는 그리고 몰이사냥한 것도 아니고, 어, 그냥 자동 돌린 거였어서.
영상은 제가
자, 그럼 요거는 이제 잠잘 때 일곱 시간 돌려서 삼백 다이아 번 거. 제 기억에 요것도 한 삼백 다이아 번 걸로 기억을 하고요. 여섯 번째, 이거 애시르산에서 채집 노가다 했던 거.
자, 오늘 영상은 애시르산에서 채집 노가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그냥 요거 계산은 어, 거래 불가까지 한다고 치면은 구백칠십칠 다이아? 뭐 요렇게 벌었네. 세 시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엠버 열 시간 노가다.
자, 이번에는 열...
예, 엠버 열 시간 노가다 같은 경우도 십만 개를 열 시간 만에 캐가지고 아마 두 개 팔아서 삼천백 다이아 벌었을 거야. 이거는 거의 엠버네. 어? 엠버 말고는 사실상 쌀먹이가 거의 안 됐는데. 자, 그리고 이제 열 시간 또 몰이사냥 했던 거 있죠. 어, 혼돈의 신정 열 시간 노가다. 요것도 사백삼십 다이아 벌었었네. 이게 대충 한번 총 얼마나 되는지 볼게요. 한번 다 더하면은 어, 대충 만 다이아 정도 벌었네. 근데 걸린 시간은 어, 사십칠 시간에 만 다이아. 만 다이아면 얼마죠 지금? 만 다이아 하면은 거의 한 이십, 한 이십오만 원? 어, 대충 이십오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사십칠 시간에 이십오만 원이면 어? 나쁘지 않을지도? 어, 생각보다 엠버 때문에 그런지 괜찮긴 한데요? 근데 이게 엠버 말고는 사실상 돈 되는 것들이 거의 없었고, 지금은 이제 엠버도 가격이 완전 망해가지고, 야, 이걸로 이제 안 되지. 어, 그때는 이제 사천 원이고 천오백 원이고 그때 계산한 거라서 이제는 사실상 쌀먹이 거의 안 된다고 보는 게 맞겠다. 근데 이제 오는 수요일날 또 라이브 방송을 또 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패치 내용을 발표한다고 하는데 그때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대충 요런 내용이거든요. 보면은 원정 콘텐츠에서 희귀 장비도 나온다고 하고, 어, 주요 사냥터에서 난이도와 보상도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사냥터도 쉬워지고, 어, 템도 더 잘 나온다는 거겠죠. 어, 빨리 됐으면 좋겠네요. 어, 이런 부분들. 그래서 오늘 대충 뭐 한번 봐봤고요. 저도 궁금해서 봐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벌었는데, 아, 엠버 노가다를 결국 안 하면 다이아를 벌 수 없었던 것 같아. 지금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 거의 모든 다이아는 엠버 다이아에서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결국 엠버 노가다는 무과금 캐릭도 할 수가 있죠. 천삼백만 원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던 과금이었고, 도대체 나 여기다 과금 왜 했냐. 어.